제 눈을 믿고 싶지 않습니다. 벌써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승우 선수의 비극이 전적으로 Barcelona의 행정적 실수, 그리고 FIFA의 경직된 규정 탓이라고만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지금 진실의 화살은 더 이상 유럽의 거대 구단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화살은 훨씬 더 뼈아픈 질문을 향하고 있습니다. 대체 누가 FIFA에 그를 밀고했는가? 안녕하십니까, 김준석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잔혹한 진실의 답을 찾아 나서야만 합니다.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세계 축구의 심장부, 명문 중의 명문 FC Barcelona의 라 마시아. 그곳에서 혜성처럼 나타난 한 대한민국 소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승우. 그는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유망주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 그 자체였고 우리도 세계 정상에 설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온 국민이 그의 발끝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부신 기대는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쾅! FIFA로부터 날아온 3년간 공식대회 출전 정지. 청천벽력 같은 중징계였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Barcelona 구단의 행정 미수, 18세 미만 선수 이적 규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 어른들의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수년간 우리 사회에는 하나의 이야기가 기정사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바로 일본인 누군가가 이 사실을 FIFA에 밀고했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웅을 지켜주지 못한 구단에 대한 분노, 그리고 라이벌 일본에 대한 오랜 경쟁 심리가 뒤섞인 아주 듣기 편하고 믿기 쉬운 이야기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실망과 분노를 쏟아내기에 아주 완벽한 대상이었죠. 그렇게 보이지 않는 한일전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실은 때로 우리가 믿고 싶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씁쓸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가설을 파고들기 전에 우리는 먼저 이 문제의 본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대체 왜 누군가는 이런 밀고를 했을까요? 당시의 이승우는 단순히 한 명의 유망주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두가 선망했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었던 성공의 상징, 그야말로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재능은 필연적으로 누군가에게는 지독한 질투와 시기를 불러일으켰을 겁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실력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를 만났을 때 비겁한 자는 무엇을 선택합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은 경기장 밖의 규정집을 무기로 삼습니다. 실력으로 꺾을 수 없다면 규정으로 제거하라. 이것이야말로 스포츠 저널리즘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가장 비열하고 추악한 방식의 경쟁입니다.
이제 막 세상을 향해 피어나려던 재능의 싹을 뜨거운 땀방울이 아닌 차가운 서류 조항으로 잘라버리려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잔혹한 비극은 이승우 선수 한 명에게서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본의 천재라 불렸던 쿠보 다케후사 역시 이와 똑같은 FIFA 징계의 희생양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국적을 초월한 이 뿌리 깊은 시기심이 극에 달했을 때 그것은 한 개인을 넘어 아시아 축구의 미래를 짊어질 한 세대 전체를 파괴할 수 있는 무서운 재능 제거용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단지 한 개인의 뒤틀린 질투심 때문에 말입니다. 거의 10년 가까이 이 밀고자 서사에는 아주 명확하고 편리한 악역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원한 라이벌 일본이었습니다. 우리의 천재를 시기한 그들이 저지른 비겁한 행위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어왔고 또 그렇게 분노해왔습니다. 그것은 참 받아들이기 쉬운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픈 역사의 한 페이지가 그렇게 덮이는 줄 알았던 바로 그 순간, 정면이 아닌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방향에서 비수가 날아와 대한민국 축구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일본의 축구 전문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를 통해서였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일본 매체니까 저런 소리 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그냥 주장한 것이 아니라 스페인 현지 정보원인 스타이커스의 보도를 인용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보도의 내용은 솔직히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당 징계는 한국인에 의해 내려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라이벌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경쟁 국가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중 한 사람, 바로 같은 핏줄을 나눈 한국인이었다는 겁니다. 이 의혹이 제기된 순간 이 사건의 성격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국가 간의 자존심 대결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칼끝을 겨누는 보이지 않는 내전, 끔찍한 자멸의 비극이 될 수 있다는 소름 돋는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만약, 단지 만약이라는 가정하에 이 한국인 밀고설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라이벌에게 당한 패배보다 몇 배는 더 씁쓸하고 고통스러운 이야기가 됩니다. 외부의 적이 휘두른 칼보다 등 뒤에 와서 꽂히는 칼이 더 깊은 상처를 남기는 법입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가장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끔찍한 자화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뒤틀린 심리가 대한민국 축구 최고의 재능을 우리 스스로의 손으로 희생시킬 수도 있었다는 끔찍한 가설입니다. 내가 성공하지 못할 바에는 우리 중 그 누구도 성공해서는 안 된다는 지독하고 파괴적인 질투심 말입니다. 이 의혹은 우리 스스로에게 정말 무서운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우리는 과연 진정한 원팀이었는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를 향한 시기와 암투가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때로는 가장 무서운 적이 바깥이 아닌 우리 내부에 있다는 그 냉정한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언론의 태도를 보십시오. 그들은 이 새로운 가설을 아주 발빠르게 그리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교묘한 희열이 느껴집니다. 보아라, 우리가 한 것이 아니다. 어쩌면 너희 스스로 자멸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듯한 메시지죠. 하루아침에 그들은 이 사건의 용의자에서 팔짱을 낀 채 강 건너 불구경하듯 우리를 지켜보는 관전자의 위치로 아주 현명하게 자신들을 옮겨놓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사건이 남긴 가장 씁쓸한 풍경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비극의 진짜 죄인은 과연 누구입니까? 단 한 사람에게만 손가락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곪아 터진 시스템 전체를 봐야 합니다. 첫째, Barcelona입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수준의 비전문성, 그들의 안일하고 무책임한 행정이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자 근원이었습니다. 둘째, FIFA입니다. 책임져야 할 어른들 대신 꿈을 꾸는 어린 선수들을 벌하는 그 경직되고 비합리적인 규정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정체불명의 밀고자입니다. 그가 누구이든 그 행동의 뿌리에는 한 위대한 재능의 숨통을 조여버린 지독한 시기심이라는 독버섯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생각의 문제입니다. 세계 최고라는 Barcelona의 자만심, 규정만 내세우는 FIFA의 관료주의, 그리고 한 인간의 마음속에 있던 추악한 시기심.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진실을 똑바로 마주해야만 합니다. 이 라 마시아 사건은 어쩌면 영원히 명확한 답을 찾지 못하는 미스터리로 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 결코 지워지지 않을 깊은 흉터를 남겼고 동시에 축구의 가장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아주 값비싼 교훈을 남겼습니다. 어른들의 무책임한 실수, 영혼 없는 규정의 칼날, 그리고 웃음 뒤에 숨겨진 비겁한 시기심이 한 어린 선수의 위대한 꿈을 어떻게 짓밟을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이승우 선수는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지금도 그라운드 위에서 굳건히 싸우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아픈 역사를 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의 이 실패는 정말 뼈아픈 교훈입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통해 배워야 하고 바뀌어야 하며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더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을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만 합니다. 비온 뒤에 땅은 또 단단해지는 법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 축구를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이야기에서 가장 큰 잘못을 한 것은 과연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 풋볼파이어의 뜨거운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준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